안녕하십니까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카이테이브입니다. 자, 제가 그때 아레나에서 올라간 영상을 찍었었는데요. 올라가지는 않았고, 올라가지 않고 올라간 상태 영상을 찍었어요. <coughs> 근데 일단 제가 지금 한 판 지고 보시면 한 판 지고 승리를 두 번이나 했어요. 네. 네, 그래서 여기도 승리를 이미 했고, 일단 음... 새로운 것은 인페르노 타워랑 미니언 패거리, 내전탑이랑 인페르노, 인페르노 드래곤, 내전탑이랑 미니언 패거리랑 좀 그래서 지금 오늘 저랑 같이 제가 지금 오늘 호그라이드인데, 일단 서비스로 내전탑 하나는 해주는 건 센스. 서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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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전탑 서비스, 내전탑 서비스. 이것이 바로 내전탑 서비스? 이것이 바로 내전탑 서비스입니다. 내전탑 서비스. 이렇게, 아, 네, 프린스 한 번. 이렇게 없어주고요. 호그라이더 프린스 같이 갑니다. 자, 호그 프린스, 호그, 아이씨. 안 돼. 그리고 오늘은 특별하게 자막이 안 나옵니다. 네. 오늘은 특별히 자막이 안 나와요. 잊지 마세요. 오늘은 특별히 제가 자막을 못 넣어서 자막이 없습니다. 이거 없어요. 이렇게 이렇게 가고, 배드 다시 소환하죠? 자, 내전탑이 아예 공격을 안 하는데? 오케이? 오케이, 쌍미팩? 이거는 미니언 투패거리라고 해야 되나?
자, 일단 프린스가 좀 때리니까. 뭐죠? 응? 시, 희미하게? 아니, 희미하게? 바이? 팀원이 바이? 팀원에게 미안한데요. 음, 음. 나만의 실험실도 좀 할까요? 제가 나만의 레시피에서 제가 그 뭐냐 제가 꼬부기 꼬부기랑 리자몽, 리자드, 그 다음에 자 지유, 파이리, 피카츄를 만들었어요. 근데 보시면 제가 나의 첫 번째 레시피, 해석하는 레시피, 이점점 레시피, 제 멤버들 당이 궁금한 레시피, 갈수록 어려워진 레시피, 어려워진 레시피까지 깼어요. 나무 담장, 나무에다 공을 한번 해볼까? 근데 이게 못 샤크샤크샤크샤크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쉽게 끝나고요. 그럼 안녕!